안녕하세요. 저희 중년건강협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중년이 되어 점점 몸은 약해지고 이런 저런 병들까지 하나둘씩 늘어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점점 일상적으로 먹는 약이 늘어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약은 늘어나는데 먹는 양은 점점 줄어들고 근육은 점점 빠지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근육이 몸에서 빠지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피부노화입니다. 근육에서 잡아주던 피부를 잡아주지 못하여 점점 더 축 늘어지고 주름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현상은 특히나 중년이 넘어가는 시기부터 두드러지게 되는데 오늘은 이런 피부노화를 예방하는 음식과 주름을 개선하는 노하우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돼지 껍데기입니다. 돼지 껍데기에는 콜라겐이 매우 풍부하여 피부에 굉장한 수분감과 촉촉함을 제공해줄 뿐만 아니라 껍데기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나 더 좋습니다. 체중 감량은 또한 주름의 원인이기도 하니 돼지 껍데기 다이어트도 있을 정도지요. 두 번째는 바로 딸기. 딸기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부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는 피부를 탱탱하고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부에 윤기를 더해주니 젊을 때 부럽지 않은 피부를 위해선 연어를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 풍부하여 태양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빨간 피망입니다. 빨간 피망은 콜라겐 생성과 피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또한 여러 음식들과 함께 곁들여 먹기도 좋으니 자주 먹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와 K가 풍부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도 탱탱하고 젊어집니다. 여섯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에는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피부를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덟 번째는 바로 시금치. 시금치에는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비타민 A와 C가 풍부합니다. 아홉 번째는 바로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피부를 촉촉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특히나 불포화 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건강에 큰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바로 수박입니다. 수박에는 리코펜이 풍부하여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곧 봄이 오는데 올여름은 수박으로 피부 건강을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면 이 주름들을 쫙 펴버릴 수 있을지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피부의 최대 적은 바로 햇빛입니다. 햇빛은 우리에게 필수적인 영양소 비타민 D를 제공하고 그 밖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반면 피부에는 최악입니다. 절대 햇빛을 오래 보는 상황에 노출되지 않는 게 좋고 오래 외출할 상황이시면 언제나 선크림을 꼭 지참해서 수시로 발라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물을 많이 마시고 과도한 음주와 카페인 섭취를 피하여 수분을 유지하세요. 물은 인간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 다들 아시죠?
하지만 다들 물을 많이 마시는 걸 꺼려하십니다. 대부분은 커피나 녹차 등 다른 음료로 대체를 하려고 하죠. 물론 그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을 많이 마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적당량을 드시는 게 좋으니 하루에 한두 잔 이상을 넘기지 않는 것이죠. 또한 저희 채널에 커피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놨으니 지금 바로 위 오른쪽 이 카드를 클릭하시거나 저희 채널에 들어와서 커피 관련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 매우 알찬 커피 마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독한 화학물질과 향이 없는 순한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들 피부에 화장품 많이들 바르시는데 무엇보다 화장품의 성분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대기업에서 만든 것이나 또는 너무 저렴한 제품도 물론 잘 찾아보면 좋겠지만 자신의 피부에 맞는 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인터넷에 검색해서 확인해보시고 그에 맞는 화장품을 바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피부 주름 쫙 펴버리는 방법은 바로 가습기를 사용하여 실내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 그것은 곧 주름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피부가 촉촉해지도록 적절한 습기를 유지한다면 이십 대 피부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름을 예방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그 밖에도 피부에는 자외선이 매우 안 좋으니 밖에 나가실 때는 항상 선크림을 꼼꼼히 바르는 걸 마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과 알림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훨씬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중년건강협회는 중년 노년분들의 운동뿐만 아니라 영양과 정신건강까지 책임지는 중년건강협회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질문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